오늘 일 등 아니세요? 일 등? 일 등이죠?
네.
오늘 일 등 하셨죠?
아니에요.
이 등 하셨죠, 그럼?
This has been a drill. You're dismissed.
Adolf Hitler is a monster.
This has been a drill.
I see in this the hand of Providence. Adolf Hitler.
Shots fired one.
This has been a drill. You're dismissed.
Adolf Hitler is a monster. I see in this the hand of Providence.
안녕하세요, 풍락입니다. 자, 오늘 자 오천항에서 출발하는 발키리호를 타고 자 쭈꾸미낚시 나왔습니다. 예, 뭐 발키리호 뭐 아들 아시다시피 어, 예약하기 무지하게 힘든 배죠. 쭈꾸미. 예, 선장님하고 우리 건희 파파님이 예, 도와주셔가지고 예, 오늘 이렇게 참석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어, 천수만 안쪽인데요. 예, 지금 바닥이 아, 상당히 험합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이런 험한 바닥을 하니까 예, 지금 적응이 조금 안 되네요. 애기도 많이 떨어먹고. 예? 자, 애기를 비싼 거를 쓸 수가 없네요. 자, 오늘도 자, 지난번 충남권에서는 큰 재미를 못 봤었는데, 자, 오늘은 이물이니까 예, 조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어제까지는 안 좋았다고 하네요.
자, 메인 릴은 엔에스 허리케인 X 비일육오 티탄 팁이고요. 릴은 크레만 에이 세븐, 이번에 새로 나온 릴이죠. 네, 지원해주신 피싱파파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천항에서 출발하는 발키리호를 타고 원산도 부근을 탐색했고요. 당일 물때는 두물, 수온은 이십육 도대였습니다. 이용선사는 발키리 선단의 발키리호 구칠칠 톤 스물두 명 선장 포함이고요. 자리는 추첨이고 십일월까지 쭈갑 출조를 합니다. 아직 충남권은 올해 이상하게 조금 늦는 경향이 있네요.
네, 당일 팀 발키리 정출이었는데요. 예, 초대해주신 선장님과 예, 협조해주신 우리 건희파파님께 깊은 감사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아, 한 마리 잡기.
네, 당일 제가 사용한 채비인데요. 예, 원줄에 회전도래를 직접 연결을 하고 예, 단차 없는 예, 봉돌, 그리고 가지줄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에기는 하나만 연결해서 일명 오모리그 봉돌 채비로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씨. 가비가 나오네, 씨. 자, 가비가 나오네요, 가비가. 네, 아직 작죠.
갑오징어는 예, 횟거리 정도가 돼야 예, 저는 예, 집에 가져가고요. 예, 방생을 하고 안 하고는 예, 뭐 룰이 없기 때문에 예, 자유죠. 당일 예, 포인트의 수심이 예, 조금 낮아서 예, 손맛을 느끼기에는 좀 부족했는데요. 예, 많이 잡으려면 예, 얕은 수심에서 빨리빨리 꺼내는 게 좋은 거죠. 예, 하지만 역시 저는 예, 손맛을 위해서 조금 깊은 곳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어. 아이씨, 갑오징어 계속 나오네. 갑오징어가 계속 나온다, 갑오징어. 어휴, 쭈꾸미 같은 거 하나 나왔다. 쭈꾸미 같은 거 하나 나왔네.
네, 당일 저를 제외한 모든 분들이 어떤 우리 영상 뒷부분에 제가 소개해 드릴 텐데요. 그 채비로 낚시를 하셨는데 저는 꿋꿋이 저희 채비로 낚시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씨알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 아, 쌍거리. 오늘, 오늘 첫 쌍거리, 첫 쌍거리.
자, 저를 제외한 모든 분들이 했던 채비입니다. 네, 자세히 보시면 삼각도래에 애자를 달고 또 옆으로 길게 가지줄을 했습니다. 네, 애자와 에기 하나씩을 단 거죠. 네, 애자를 보시면 가운데에 오징어를 묶어놨습니다. 네, 한 사 년 전에 유행했었죠. 토송채비라고 해서 철사에 지렁이를 끼워서 애자 가운데 돌돌돌돌 말아놓는 그런 방식입니다. 네, 상당한 실력의 우리 여조사님이셨는데요. 예, 이분의 예, 채비를 잘 예, 보시면 설명드린 그대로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의 채비를 보시면 애자에 지렁이를 감은 토성채비, 그리고 조금 길게 가지줄을 주시고 하나의 에기를 달아 놓으셨어요. 네, 이 채비로 거의 장원을 하셨습니다.
네, 당일 다들 처음 뵙는 분들이었는데요. 네, 불편하지 않게 네, 촬영에 잘 협조해 주시고 네, 맛있는 것도 많이 주셔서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영상에서 보이는 예, 가운데 예, 커플 두 분 정말 대단들 하셨습니다. 네, 충남권은 아직 어, 씨알이 다소 어, 아쉬운 감이 있고요. 어, 저를 제외한 예, 그래도 다들 한 이백여 수 정도는 예, 다들 하셨습니다. 네, 저는 원래 예, 하던 예, 선호하는 채비로 계속해서 어, 백사십 수 정도의 예, 조금은 예, 좀 부진한 효과를 예, 보여줬습니다.
어?
촬영에 협조해주신 모든 발키리, 팀 발키리 회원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잠깐만.
팀 발키리의 영원한 발전을 응원하겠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좋습니다. 아주 보기 좋습니다.
아, 사진 찍었어요.
하나, 둘.
저도 한번 찍게.
자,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